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어 이제 정규장 개장하자마자 미국 증시가 흘러내리고 있고요. 반도체도 덩달아 빠지고 있는데 어 오늘 어 SOXL 배당금이 들어왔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고 있었는데 어 가끔씩 이렇게 배당금 문자 받으면 기분 진짜 날아갈 것 같거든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SOXL이랑 티큐랑 항상 같은 날짜에 들어왔던 것 같은데 어, 티큐 배당금을 안 들어왔더라고요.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뭐 내일 입금된다는 것 같던데 제가 잘못 기억하고 있는 건가요? 원래 같은 날 입금되지 않았었나요? 어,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제가 워낙에 신경 쓰는 스타일이 아니라 배당금 날짜도 저는 잘 모릅니다. 뭐 어찌됐든 제가 지금 여유 자금이 없긴 한데 어, 그래도 배당금 들어온 기념으로 어, 정말 소소하게 SOXL 다섯 주만 어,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어, 제가 여유 자금이 너무 없어서 더 이상은 부담스러워서 못하겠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컨텐츠 하나 만들고 싶어서 다섯 주 매수했습니다. 매수 가격은 십칠 점 육일 달러. 언제 이렇게 많이 빠졌죠? <laughs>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어, 진짜 언제 이렇게 많이 빠졌죠? 이거 너무 심각한데요? 어쨌든 다섯 주라도 수량을 늘렸으니까 저는 이걸로 그냥 위안을 삼으려고 하고요. 어, SOXL은 이제 오백오십칠 주, 티큐는 팔백십이 주가 됐습니다. 어, 그동안 제가 야금야금 해외여행 가려고 팔고 생활비 부족해서 팔고 이렇게 좀 팔아가지고 수량이 많이 줄었었는데 정말 간만에 추매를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하필 추매할 타이밍에, 어, 주가가 많이 빠져줘서 뭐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 어, 아무 생각 없고요. 뭐 예측할 능력도 안 되고 예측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어, 주가는 예측하는 순간 너무 피곤해지거든요. 예측은 포기하고 일단 좋은 주식을 골랐으면 무조건 수량 많이 모으는 게 장땡인데 뭐 당장은 여유 자금이 없고 뭐 주택담보대출금에, 어, 차 할부금에 정말 정신이 없는데요. 아마 내년 유월에 이제 차 할부가 끝나니까 아마도 내년 하반기부터는 조금 그래도, 어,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뭐 그 정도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는 너무 죄송하지만, 어, 저는 하락장이 한 이 년 정도 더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수량을 더 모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대로 급등해버리면, 어, 좀 억울할 것 같습니다. 정말 백만 년 만에 제가 추매를 한 것 같은데요. 비록 수량은 몇 주 안 되지만, 어, 그래도 조금씩이나마, 어, 수량을 늘려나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량은 아직도 턱없이 부족하다. 당장 돈은 없고 수량은 너무나도 부족하고, 그러나 시간적인 여유만큼은 충분하고, 어, 이런 제 입장에서는 하락장이, 어, 조금 오래 가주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락장이 뭐 기분 나쁘거나 짜증나거나, 어, 그러지는 않습니다. 단지, 어, 조금 지루하긴 한데 지루할수록 경쟁자들은 많이 떨어져 나갈 테니까 오히려 이것도 뭐 어떤 관점에서는 저에게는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고요. 티큐 배당금이 입금되면 또 소소하게 몇 주, 어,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